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로볼티비의 로볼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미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건전하게 미작을 하, 하려고 합니다. 미작을 하려면 필요한 게 뭐죠? 바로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일 하드 모드입니다. 저는 저는 간단히 하겠습니다. 저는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죠?
네, 오- 네, 오늘은 제가 민우를 해봤는데요. 민우를 해서 사만 십, 천, 사만 천백구십오 미네랄이, 미네랄이 있네요. 그럼 안녕. 오늘 날짜 촬영분은 사월 이십사일입니다. 내일은 론다 일일 스킨을 주겠네요. 안녕.